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오십 개 종목의 시월 십사일과 십육일, 십팔일에 대해서 예측된 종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상승 예측 종목은 삼성물산과 한국전력, 케이티앤지와 엘지디스플레이, 현대글로비스고요. 하락 예측 종목은 카카오입니다. 카카오는 시월 십팔일 삼만 육천백오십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삼성 에스디아이는 시월 십사일 삼십칠만 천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삼성물산은 시월 십육일 십삼만 육천백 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에이치엠엠은 시월 십사일 만 칠천육십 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한국전력은 시월 십육일 이만 이백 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하나금융지주는 시월 십사일 육만 천삼백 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넷마블은 시월 십팔일 오만 구천오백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케이티앤지는 시월 십육일 십만 삼천구백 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삼성화재는 시월 십팔일 삼십사만 사천오백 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이어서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 오십 개 종목의 시월 십사일과 십육일, 십팔일에 대해서 예측된 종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상승 예측 종목은 셀트리온제약과 케이엠더블유, 숲이고요. 하락 예측 종목은 알테오젠과 에스티팜, 대주전자재료와 클래시스, 이오테크닉스와 리가켐바이오입니다. 셀트리온제약은 시월 십육일 육만 구천육백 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알테오젠은 시월 십육일 삼십오만 육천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솔브레인은 시월 십사일 이십일만 오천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케이엠더블유는 시월 십육일 칠천사백십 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에스티팜은 시월 십육일 십만 육천오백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대주전자재료는 시월 십육일 십일만 육천칠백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숲은 시월 십육일 십만 사백 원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클래시스는 시월 십육일 오만 오천삼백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 이오테크닉스는 시월 십육일 십육만 오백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고요. 리가켐바이오는 시월 십육일 십만 칠천이백 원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이 됐습니다.